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BJ 에어비스입니다. 아이고, 오늘은 토요일날, 원래는 초대석 예정이 없는 날인데 내일 제가 따로 정가를 해야 돼요. 스핏 또 5월 1일 또 대박 또 컨텐츠를 하나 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이분을 좀 늦게 모셨습니다. 현재 시간 2017년 4월 30일. 핀드셋 무독이네요.
예, 이야.
아이고. 자, 이중개방. 예.
오.
자, 이중개방, 헥토입니다. 13억 7200만. 어이, 잘 박혔네. 오케이. 자, 이제 헥토를 봤으니까 다른 기술도 봐야죠. 자, 주력기들. 헥토를 제외한, 이중개방을 제외한, 나머지, 주력기들 싹 다 보여주세요. 노 이중개방으로 보여주시면 됩니다. 쓰레기통 옆에 봤던 소해밭에 <laughs> 이웃이 있습니다. 얘 뭐야, 이거. <laughs> 얘 술 취했냐? 잠깐만, 얘 뭐야, 이거. <laughs> 개웃기네, 씨. 카시아스입니다. 아유, 딜표를. 자, 방금 주력기들 몇 개. 패왕은 기술 같은 게 기술이 워낙 화려하지가 않아가지고서 애들이 무큐기인지 잘 모를 거야. 기술이 굉장히 약간 소박합니다. 화려하지가 않아요, 그래픽들이. 그리고 던파에서 가장 좁은 범위를 자랑하고 있죠. 자, 자, 지금 뭐지? 누굴 둘이서. 자, 기술 다 보여줬어요? 딜표 한번 보여주세요, 딜표. 다 쏘셨으면 딜표 한번 보여주시고, 딜표. 자, 패왕 연격 2차 각성기 버닝인데도 10억. 근데 이중개방보다 약하네요. 낙화 5억 9,900만. 헥토파스킬, 이게 헥토파스칼 길, 이게 말고 노 이중개방이죠. 5.8억. 홍염 3억. 확실히 최대한 빨리 죽어주세요. 자, 두 번째 연계. 난 되졌. 한 방에 안 죽네? 와, 이 회오리에 갈릴 때마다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플까? 이 나이트 죽을 때마다 가슴이 아파버려요. 자, 갑니다. 토고 다시 들어왔고요. 빠세 발차기로 하늘 날려버리게. 오케이. 촉 빠세. 와, 세긴 진짜 더럽게 세다.
어휴, 불포 괜찮습니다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수라는 물마크를 챙기기가 워낙 쉽다 보니까 블랙포멀 아주 좋다고 봐. 수라는 굳이 최대로 갈 필요 없어. 수라 마크 넘치잖아, 맞지? 거기다가 뭐 여러가지 유피테르, 홀리랑 명적가 더 들어가는 불포 아주 괜찮아. 블랙포멀 괜찮아 보여. 핀드 아주 괜찮죠. 핀드를 바라볼 수 있는 블랙포멀 아주 좋습니다. 자, 아프다 아프다. 토구가 세 번째 경기 말 안 들어요. 지금 아마 이쯤 되면 근데 우리 무국이가 많이 지쳤을 거예요. 맞죠? 자, 무국 지금 많이 지쳤습니다. 하지만 성공할 수 있을지. 2페이지는 쉬울 거예요. 무국 특성상 카운터킬이 되기 때문에 2페를 카운터로 조진다는 가정하에서는. 자, 심지어 1페는 아예 스위칭도 안하고 2딜이 나온다는 거. 지금 두 번의 실패했어요. 자, 세 번째 도전입니다. 첫 번째 그 다리가 진짜 아쉬워서 첫 번째 다리는 다 끝났는데 마지막에 크라데빵이 말려가지고 실패했고, 두 번째는 좀 집중력 저하로. 하지만 남자는 3, 3번. 이제 3번이죠. Duelist 1인 한 톤 안 올렸어? 있어! 개념아, 얼마 전에 올라갔잖아. 최근에 올렸어. 확인해봐. 있어, 있어. 자, 순식간에 클리어. 좋아요. 자, 오직 다리 4번만 민다. 다리만 민다. 난 한 놈만 패. 난 한 길만 가. 맞지? 상남자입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서 첫 번째 지금 다리 클리어 될 것 같은데, 하이람지, 오, 에어 보이지 왔어. 자, 어서오고. 자, 새로운 친구분들 있으면 언제나 에어 방송 저녁 9시부터 다음날 아침 9시까지 쉬지 않고 하니까 7시 방향에 별 모양 즐겨찾기거든요. 즐겨찾기 버튼 불 들어오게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꼭 좀 부탁합니다. 자, 두 번째 다리 들어왔고요. 자, 남은 시간 216초. 아직은 넉넉하다는 거. 넥스는 명중률이 100%인데 지금? 지금 엄밀히 말하면은 지금 여덟 번째 다리야, 여덟 번째 맞지? 아까 4번 했고 5번, 6번, 야, 여덟 번째 맞네 지금. 자, 자, 서버는 카시아스입니다. 얘도 아마 카시아스일걸? 아, 얘는 카인이네. 자, 두 번째 다리 클리어. 이번에 되겠다. 야, 이번에 되겠다. 180초 시간 넉넉하다. 이번에 되겠다. 이번에 되겠네. 내 인생 문화재, 뭐죠? 문제 있어 결혼하는 거 봤어? 내 인생 문화재라는 녀석 저거. 자, 이렇게 클리어. 발사. 넥스 치고. 오, 되겠는데? 이제 갈 수 있겠네요. 자, 패왕 같은 경우는 약간 단점이 뭐냐면은 이런 잠업 처리할 때, 아, 그쵸. 조금 좀 짜증 날 거예요. 아무래도 기술들이 다 워낙 또 적고 하다 보니까 범위들이 다 짧아서. 근데 라덴으로 잘 모으네요. 라덴 역시 의지하는 게 크죠, 패왕은. 자, 한번 라덴으로 싹쓸이. 과연 넥스 치고 어떻게 터트리나. 자, 해방 다시 스택 쌓았고요. 협잡. 와, 넥스 치고서 기술 몇 개 꽂으니까 그냥 죽어버리네. 일단 애차는 오지게 빠르다는 거. 그것도 no switching으로. 얘 스위칭을 하질 않아, 얘들아. 오졌다, 오졌어. 어? 아주 강력한. 뭐야, 얘. 누가 좀 약간 렉이 있는 것 같은데요? 자, 두 번째 차 끝났고. 자, 템 소개는 유튜브 앞부분에 다시 보면 있어. 알았지, 얘들아? 이거야. 자세한 템 소개는 내 유튜브 앞부분에 정리해놨으니까 유튜브 앞부분을 참조하도록. 자. 그냥 가는데? 이걸? 아니, 이걸 간부를 안 닫고 간다고요? 그럼 카운터 킬인데 100%? 죽어있어도 되겠는데요? 일단 골든은 살아나서 메델 발판만 좀 부탁할게. 아니, 부화장을 닫지 않고 가는 사람 이걸 처음 보는. 이걸? 그렇죠. 지금 처음으로 스위칭을 한 것 같아요, 느낌이. 자, 부화장 안 닫고 순식간에 잡아버리겠다. 이따 발판 메델 좀 밟아줘, 골드야. 부활해서. 넥스 치고.
부활. 골드 부활. 골드 부활. 메달만 받아줘요. 자, 갑니다. 자, 예, 현재 간부 20%. 자, 검은화산 배려 21%. 아주 찰나의 시간. 과연 너의 카킬은? 자, 이거 끝나고 오늘 새벽, 오늘 루크레이드를 못 간 친구들 찾아보는 오늘 또 재밌는 컨텐츠 시간이죠. 예, 오늘 또 여신강림 또 하나에 합니다. 힘내 번치코. 잠깐만, 번치코인데? 그러네? 화각 딱 걸린 거 보니까 번치코네? 자, 현재 실패. 자, 첫 번째, 오케이. 저거들로 40, 30% 까였고요. 자, 룩이 지금 보면 알다시피, 뭐야. 자살, 가미가제를 쓰는데요. 자, 번치코가 등장합니다. 굉장히 약간 번치코랑 똑같이 생겼어요, 룩이. 이 화각에 불타는 모습. 자, 번치코 강림입니다. 순식간에 잡아버리네요. 8줄 남기고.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. 자. 자, 또 자살 특공대. 야, 코마반으로 카운터킬 이 생각은 못 해봤네. 오졌다, 얘들아. 코마반 카키 실화냐? 코마반으로 이중개방 계속 걸면서 죽이네, 그냥. 괴물이야. 45줄. 와, 태양은 이런 꼼수가 되는구나. 태양은 대박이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뭐 나왔죠? 이걸 왜 니가 먹어, 이 씨발. 아이, 슈발로마, 왜 니가 먹어? 아, 해볼게. 자, 지금부터 시작이야.